엄마, 불판 위에 그 호일 좀 깔지 마세요, 제발. 지금 고기 알루미늄 비벼 드시는 거예요.
화면 두 번 터치하면 딸이 사랑하는 엄마에게 잔소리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호일은 열에 약해서 뜨겁게 달구면 알루미늄 성분이 다 녹아나와요. 특히 김치나 쌈무 같은 산성 음식이랑 닿으면 훨씬 더 많이 녹는다고요. 이게 몸에 들어오면 배출도 안 되고 뇌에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 치매 걸리는 거예요. 고기 구울 땐 귀찮아도 그냥 불판 닦아가면서 드시거나 정 안 되면 종이 호일을 쓰세요. 알루미늄 호일은 차라리 김밥 쌀 때나 쓰고 불 위에는 절대 올리지 마. 내가 친환경 종이 호일 넉넉하게 사놨으니까 앞으로는 무조건 이거 써요. 나중에 깜빡깜빡하고 치매 걸리면 어떡해. 우리 엄마 뇌 건강은 내가 지킬 거야. 오늘부터 은박지 구이는 우리 집에서 퇴출 약속해. 부모님이 아직도 호일에 고기 구워 드신다면 얼른 공유해 주시고 부모님 건강 계속 챙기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